어떡해.
사세요.
강등대박 캔투 제가 찾아올 거예요.
자, 자, 원준아, 우리 지난 시간에 이런 모양에 대해서 배웠죠?
안 그러면.
아, 발목 아파.
얘는 꽃갈 모양, 얘는
모래시계.
모래시계 모양이라고 배웠죠.
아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평행선들 때문에, 그치? 이 아래쪽이랑 위쪽 이렇게 나눠졌었잖아. 그치?
네.
근데 네티?
네. 계속 말.
여기서 내가 뭐라 그랬어? 위쪽이랑 아래쪽의 비율은 일로 가도 유지가 되지. 닮음으로 다 설명을 했었지, 그치?
네?
네.
그치?
네?
음.
네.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 길이가 사고 이 길이가 이야.
네. 거기 이 대 일.
그럼 만약에 여기가 삼이래.
네.
그럼 여기 몇이야?
일 점 오요.
일 점 오 이런 식으로. 이 층과 일 층. 그치? 주연아, 기억나? 이 층과 일 층이 이 대 일이면 이쪽에서도 이 층과 일 층은 이 대 일 이렇게 갔던 거야. 맞아요?
까먹었어.
괜찮아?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건 뭐였냐면은 만약에 여기가 육이래.
사예요? 밑에가? 아니, 아니, 뭐라는 거야?
근데 이제 얘는 밑변이지, 얘들아. 그러니까 얘는 뭐 일 층, 이 층에 있는 데가 아니라 얘는 밑변이잖아. 밑변의 길이를 구할 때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야 됐어. 맞아? 주연아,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이 대 삼?
삼 대
요놈이랑 전체.
잠시만요. 아니, 저 계산 좀.
그냥 여기 보면 돼. 사 대 몇이야? 육 이렇게 되지. 맞지, 소연아? 사 대 육이니까 약분하면 몇 대 몇인 거야?
삼 대 이요? 삼 대 이.
잠깐만, 사 대 육이잖아. 이 대 삼이죠?
아, 왜요?
사 대 육인데요?
아, 육 대 사 아니었어요?
어.
아, 육 대 사인 줄 알았죠.
내가 얘랑 얘라고 손으로 말하잖아, 자꾸. 그러면 사 대 육이지.
네.
그럼 약분하면 이 대 삼이지, 현준아? 그럼 여기도 몇 대 몇으로 가야 돼? 이 대 삼으로 가야 되니까 이 길이 몇이야?
제가 구예요?
구 이런 식으로 구했었어.
아싸.
근데 이제 밑변의 길이를 구할 때만 닮음을 써라 라고 했었고, 자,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모래시계다.
얘를 쭉
어우, 어우, 불편해. 어우, 뭐야?
연장을 해. 얘도 마찬가지로 쭉
어, 귀가 이상해진 것 같아.
여기도
어, 뭐 평행선이야? 저게 설마 평행선이라고 그러신 거예요?
설마 평행선이에요? 이거 칠판으로 선생님 입술이에요?
설마?
연장을 하면 봐봐.
아니. 어.
어차피 평행선들은 성질이 평생 가도 못 만나.
네.
그러다 우주에 암석을 맞아서
어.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이런 거잖아.
왜 암석을
봐봐.
암석에 맞아라 사망.
배고파 바나나.
운석 아니야?
그래, 운석.
야, 너 양말 어떻게 치야?
귀엽다.
자, 얘들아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평행선을 쭉 연결해주면 내가 만약에 여기에다가 이런 선분도 만들 수 있어.
어, 저거 삼 분이 아니야.
네.
마찬가지로 이런 선도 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선도 그릴 수 있어.
와, 곡선 오진다. 어, 불편해요.
불편해.
그때 봐봐, 내가 여기 맨 처음에 여기 이 대 일이라고 했지.
네. 저것도
그래서요.
그러면 얘네도 다 몇 대 몇으로 잘리는 거야?
이대요? 이 대 일.
네.
얘랑 얘도 몇 대 몇?
이 대
이 대 일.
잠깐만. 일 대 이 이렇게 가야지.
일 대
내가 얘랑 얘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네 계속 반대로 말하니?
청개구리.
일 대 이, 여기도 일 대 이, 여기도 여기도
일 대 이. 일 대 이. 이 대 일.
일 대 이 이렇게 가야 돼.
대 일.
그럼 만약에 얘들아 여기서 좀 물어볼게.
어머나, 떨어졌어.
연서야, 이 대 일이잖아.
여기 있는데?
그러면 이 층이랑 전체는 몇 대 몇이야?
이 대 삼.
그치, 이 대 삼 이렇게 가야 돼. 그치? 자, 집중해야 돼. 자, 주연아, 요놈이랑 이거 전체는 몇 대 몇이야?
이 대 삼.
이 대 삼. 그럼 만약에 요놈이랑 여기는 몇 대 몇이야?
삼 대 일.
이 대 삼. 일 대 삼.
다시 집중.
일 대 삼.
일 대 삼이야. 이해되는 거야?
네.
다른 사람들 다 이해하는데 너는 막 한두 명이서 애들 다 웃으니까 나도 웃으면서 넘어가면 되겠지 이러고 집에 가서 망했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 니네 큰일 나.
저 나같은.
어? 진짜 큰일 나.
역시 그림이다.
대부분은 여기서 지금 알고 넘어가는데 모르는 사람 몇몇 있는 것 같아. <laughs> 솔직히 말해야 돼. 모르겠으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선생님, 우리 미적 배울 때마다 눈 감고 모르는 사람 들어보라고 하세요.
그러면.
그러네, 일 대 삼이네요. 일 대 이니까.
헷갈리잖아요.
그쵸? 일 대 이니까 일 대 삼.
일 대 와, 됐다.
왜 그런지 알겠지?
이니까.
그쵸?
이해됐어요, 이제 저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원래 됐지만.
이, 월, 이제 이해된 거야?
아, 원래 됐지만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거야. 평행선들끼리 있을 때 만약에 내가 하나라도 비율을 알아.
네. 네. 네.
얘네들 지금 비율이 다 안 주어져 있어도 이쪽에 있는 요놈, 이 한 선분에 대한 비율이 일 대 이라고 나와 있으면 그냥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의 비율 자체가 일 대 이로 모든 선분을 나눠주면 돼요.
오, 네. 취해버리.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그걸 이용해서 보면 봐봐요. 필수예제 일 번 보세요. 백사 쪽에. 백사 쪽에 민준아, 필수예제 일 번 보면
네.
네.
위쪽이랑 아래쪽 비율이 하나라도 나와 있는 게 있지?
아니요.
이십 대 십육 나와 있지?
오 대 사.
오 대 사지?
팔이.
오 대 삼 아니에요?
오 대 사니까 x 대 십팔도 오 대 사다.
X는 이분의 사십오.
X가 육일 때 오 곱하기 X가
X는
그치, 이분의 사십오 맞다, 맞다, 맞다.
삼십 아니에요?
주연아, 너 천재야.
이분의 사십오.
이분의 삼.
You are genius.
되는 거야, 민준아?
네, 저 계산을 안 해서 그래요.
R genius.
그 다음 봐봐. 자, 얘들아 잘 따라와야 돼. 혹시 그러니까 조금 솔직하자. 만약에 애들이 막 잘 넘어가는 것 같아도 내가 좀 애매하다 싶으면 민준이처럼 그냥 모르겠다고 말을 해.
눈 감고 손 들게 해주세요.
근데 저게 나아.
그러니까 눈 감고 손 들어.
테스트 결과를 봐. 민준이가 나쁘지 않잖아.
쟤 몇 점인데?
그러니까 모를 때 모른다고 말하는 게 나아.
야,
모를 때 모른다고 말하는 게 낫다고.
너 얼만데?
자, 보겠습니다.
야, 그럼 잘하는 거네.
아니야. 아니야, 나 찍었는데 두 개.
예훈아, 니 하나 틀렸잖아.
예훈아. 네가 제일 그렇다 좀.
자, 보세요.
그치?
자, 필수예제 일 번에 이 번 보면 봐봐.
몸 바꿀래?
자, 일단 이 층이랑 일 층 보면은 위쪽이랑 아래쪽 보면 육 대 십 나와 있지.
네.
근데 지금
전체 대 X.
사랑 X를 보면은 이 층 대 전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어머나, 십육 대.
그럼 너네도 이 층 대 전체. 자, 그럼 어떻게 돼야 돼?
팔 대 삼이 나. 팔 대 삼이 나와요.
그럼 내가 만약에 비례식 사 대 X 이렇게 썼어.
어머나.
그럼 삼 대 팔.
여기 어떻게 써야 돼?
X는 팔이
어, 연서야, 약분하지 말고 그냥 숫자로 말해줄래? 그 육 대 몇으로 가야 돼?
대
육 대 십육. 요거 이해돼요? 육 대 십육. 자, 봐봐. 어떻게 했어?
육 대 십육이 나와요. 사 대.
왜냐면 여기가 사고 이거 전체가 X지.
이 층.
고은아. 그럼 이 층이 사, 전체를 X 이렇게 본 거야.
아, 일 층이야.
근데 여기를 잘 보면 여기 육이고 여기 십이라고 나와 있지.
내가 십육 대 육.
그럼 여기 육이고 전체가 몇이야?
십육.
십육인 거야. 그치? 그럼 내가 사 대 X 했으면 이 층 대 전체 이렇게 한 거잖아. 그럼 여기서도 육 대 전체 이렇게 가주면 돼. 육 대 전체니까 육 더하기 십 해서 십육. 괜찮니? 주연아?
삼분의 삼십이잖아.
그럼 X가 삼분의 삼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삼십이.
자, 고은아 잘 봐.
미용?
자, 차근차근 보면 돼.
아, 뭐야 이게?
자, 내가 만약에 X를 구하고 싶어. 여기 십이 나와 있지.
아, 네.
그럼 내가 일 층, 이 층, 삼 층이잖아, 이번에는.
네.
삼 층이랑 이 층 비율 나와 있는지 보면 돼. 여기 나와 있네요.
일 대 이.
일 대 이지. 그럼 여기도 일 대 이지.
네.
그럼 십을 일 대 이로 비례 배분하면 되겠지. 그럼 얘는 십 곱하기 삼분의 몇 하면 돼?
일.
이. 일 대 이니까 삼분의 이를 해야 되죠.
삼분의 이.
x 삼분의 이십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고. 봐봐.
십 곱하기 삼분의 이가 왜 나오나요?
왜냐면 일 대 이잖아, 민준아. 그럼 일이랑 이 더하면
아, 일 대 이.
어, 여기 일 대 이 나와 있지. 그러니까 둘이 더해서 삼분의 이 해주는 거야. 비례 배분 알죠?
쌤 오.
야, 근데 요거 뭐냐?
일 대 삼분의 이.
여기 삼분의 이십이지 그러면.
네.
오분의 사 곱하기 사예요.
그러면 얘랑 얘는 비율이 몇 대 몇이야?
예, 삼분의 이십 대 삼이니까 이십 대 구,
삼분의 이거 구니까 이십 대 구,
네, 구.
이십 대 구가 나요.
이십 대 구.
이십 대 구는 팔 대 y라는 비례식 세워요.
그러니까 오분의 십팔?
아, 나 빡대감인 거. 오분의 십팔이네.
얘들아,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십 대 삼이잖아.
네.
그럼 여기도 십 대 삼이겠지?
아, 십 대 삼이 더 같.
어, 분수로 하기 싫으면 그냥 십 대 삼, 여기 이 층, 삼 층 합치면 십 대 일 층 삼은
그럼 십이 대 Y.
십이 대 그렇지.
일 대 y.
해주면 y는
는 삼십육, y는
오분의 십팔.
계산 오지게 빠르네요.
삼 점 육 또는 십분의 삼십육 약분해서 오분의 십팔이
아니, 아까 소혜가 말해줬어요. 분에서 원래 계산이 좀 빨라요.
너는 점점 할 수 있네. 저 저번 시간보다 점점 나아지고 있네.
아, 쌤 전, 전.
어.
백사 쪽에 유지 일에 이가.
누가 뭔가 그래야 돼, 우리가 조만간.
아, 머리 굴리기 싫어. X가 삼분의 이십이죠?
선이 네 개, 선이 네 개가 있어.
인생이 그런 거야.
그렇죠?
어쩔 수 없어.
이
그러면 얘들아, 이런 거 볼 때는 일단 비율 확실히 나와 있는 선분이 있는지 보면 이거 나와 있지.
네.
삼십오 분.
이 대 오, 이 대 삼으로 그 십 대
그러면 자,
십이 점 오랑 사예요.
십오, 이 대 삼이랑 X 대 십이가 같다고 치면 돼요.
오, 십오, 오. 오, 십오, 오, 십오, 십.
민준아 이렇게 하면 될까?
네.
약분해서 오로 일 대 삼 대 이야 그냥.
네.
왜냐면 오랑 십오랑 십 나와 있잖아.
네.
네.
그럼 비율만 보, 보고 싶으면 일 대 삼 대 이가 돼.
들안다?
괜찮아?
네.
문제 보고 있지?
네.
그럼 그때
X 팔이야.
그러니까 여기 막 겹쳐 있어도 이거 상관없어. 그냥 이 선들로 나눠진 부분만 봐야 되지 이 교점을 신경 쓰지는 마.
네. 네.
알았지?
어, 쌤, 그러면은 X가 팔이야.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도 이 대 삼 대 일 이렇게 돼야 돼.
팔 맞아. 괜찮아.
그치?
네.
근데 여기가 십이잖아.
음. 헌신은
그러면 여기 팔이겠네요?
네.
여기 사겠네요?
아니야, 현실은 좀
와.
네.
말해.
그쵸?
좀 많이 잘해.
헌신은 지금 next level 네.
좀 알겠어? 자, 이게 좀 중요합니다. 여기서.
어.
그러니까 너네가 내가 아까 계속 말했던 게 뭐냐면 평행선들로 인해서 이번에는 일 층이랑 이 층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있잖아. 근데 여기 비율 나와 있지.
그래, 맞아. 와.
그러면 오 대 삼이니까 얘네도 오 대 삼, 얘네도 오 대 삼이야.
어머나.
맞아? 근데 지금 문제에서 x가 어디야? x가 이거지.
넹.
거의 이 아니에요?
얘들아, 밑변 구할 때는 이건 밑변이지.
X 이야.
밑변 구할 때는
야, 아니,
이분의 삼이요.
닮음 이용해야 돼.
아니, 구에서 오 빼면 사잖아.
아니네.
그래서 이야.
친구들아,
네.
닮음. 그럼 일단 여기 오지. 여기도 오지. 왜냐면 이거 평행사변형이거든 지금.
맞, 오, 이 맞아, 맞아, 맞아.
이 맞잖아.
주연아, 너 천재야.
그럼 이 길이 몇이야?
사.
사.
사지. 아직도 이라고 생각해?
오 대 삼은
이 아니에요?
일 점 오죠.
사 대 X
음, 왠지 모르겠지만 알 것 같다.
자, 봐봐. 봐봐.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잘 봐. 밑변 구할 때 뭐, 뭐 이용하라고?
오분의 십이 아니에요? 알면 오분의 십.
닮음.
야, 이 삼각형이랑 뭐랑 닮은 거야? 이거 전체지.
네.
어머나 미친.
아, 전체래요.
삼 대 팔은
자, 절대 얘는 어떻게 하면 안 되냐면은 삼 대 오는 삼 대 오다 하면은 완전 틀려.
이분의 삼 맞아. 그럼 팔 대 삼이래요.
완전 개망하는 거야.
삼 대 팔은 X 대
그치? 삼 대 팔 이렇게 해야 돼. 왜냐면 얘랑 얘가 닮음이니까 삼 대 팔 이렇게 돼야 돼.
난 왜 자꾸
얘도 삼 대 팔.
삼 대 팔.
그래서 삼 대 팔은
이분의 삼.
x 대 사다.
이분
x 몇이야?
이분의 삼이요.
이분의 삼.
네가 맞았었니? 오케이, 잘했어요.
이분의 오라고 하지 않았냐?
이분의 삼이라 했어. 막 쓴다 틀을.
자, 여기서도 자, 중요한 건 뭐냐?
네가 이걸 보고 있으려나.
여기서 너네가 구하고 있는 게 밑변인지 아니면은 얘네로 잘린 선분들인지.
네.
그 얘네로 만약에 사실 이 길이 구하는 거면은 개꿀이야.
네?
그냥 삼 대 이니까 여기도 삼 대 이 해서 구하면 돼.
선생님, 은하 쓰신다.
꽤 꿀이라고.
개꿀.
음, <laughs> 꽤 꿀이야.
뭘?
개굴 개굴.
만약에 이런 애들 구하라라고 하면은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만약에 이거 전체 구하라라고 하면 뭐 삼 대 오, 삼 대 오 이런 식으로 구하면 돼.
빨리 빨리.
맞지?
나 이거 아는데.
근데 밑변을 구하라고 하면은 뭐 쓰라고?
네.
이에프
닮음 쓰라고.
아니 근데 쌤 저거 저거 평행하면은 아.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는
지금 이걸 구해야 되면 얘를 밑변으로 가지고 있는 삼각형은 얘잖아.
네.
그럼 요 놈이랑 닮은 거를 빨리 생각해야 돼. 이거죠?
대 이. 삼 대 오.
작은 작은 자식.
그러면 삼 대 y는 삼 대 오 이렇게 가야 돼.
오. Y는 오네요.
그럼 삼, 뭐야? 맞네. <laughs> 삼 대 y는 삼 대 오니까 y는 오가 되지.
왜 자꾸 X가 파,
네.
원준이 괜찮니?
팔 나와? 나 아, 아직 X 안.
괜찮아? 지우 괜찮아? 자, x를 구할 때는 얘를 밑변으로 가지고 있는 삼각형 봐봐. 이거지?
네.
네.
그럼 얘랑 닮은 거를 빨리 찾아봐야 돼. 요거야.
네.
삼 대 이.
둘 다 삼 대 이예요. 아니, 삼 대 오.
자, 잘 보세요. 이 대 오죠.
아, 이 대.
닮은 비가 이 대 오 이렇게 가야 돼.
아, 나 왜 자꾸 닮은 게 틀리니?
맞아?
네.
자, 다시 이 삼각형이랑 이거 닮음인 거 인정하지?
네.
네.
평행이니까 뭐 에이에이 닮음이야.
네.
그럼 요 놈의 대응변이 여기잖아.
네.
근데 이 대 삼이니까 여기도 이 대 삼일 거고 이 대 오가 되겠지, 전체적인 비율은.
그럼 이 대 오.
이 대 오니까 이 대 오. 이 대 오는 x 대 사.
오분의 팔.
x는 오분의 팔. <laughs>
맞잖아, 오분의 팔, 오분의 팔.
왜요?
오분의 팔 맞네? 오분의 팔. 내가 왜 맞췄지?
내가
자, 지문 잘 읽으세요.
화났다 이거.
에이 이 대 이 비 비율 나와 있지. 그러니까 너네가 지문을 안 읽고 그냥 도형 문제 도형만 보고 푸는 애들이 있어.
오 대 이.
어머, 나네?
저요. 선생님, 실수에 삼 번도 Y 없어요.
지문에
응, 그래, 알았어.
자, 에이 대 이 비면 여기지. 이거 체크 무조건 해야 돼. 여기다가 얘들아, 비율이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해줘.
어, 진작에 했네요.
그래야지 니네가 이게 비율이었더라, 길이었더라 이게 안 헷갈려. 구분을 해줘야 되는 거야. 알았지? 오 대 이면 이거 전체적으로는 비율 몇으로 가야 돼? 칠로 가면 되겠지.
오 대 칠.
이랑 오랑 칠 이렇게 체크하고.
어머, 빡대가리.
오 대 칠은 칠 대 X.
얘들아, 우리 이거 구해야 되거든?
이거 X?
생각하면 되나요?
사를 이렇게
오 대 칠은 칠 대 X 하면 큰일.
저장을 해서
왜요?
봐봐, 봐봐. 사각형은 얘랑 얘랑 닮음이라고 하지 않아.
네.
그죠?
평행?
근데 삼각형 닮음 조건 배웠잖아, 우리.
네.
네.
닮음 조건은 삼각형밖에 없단 말이야.
그거 봐요.
삼각형을 만들어.
그거예요.
저기 평행사변에 이렇게.
저 이상한 놈을 그려요.
자, 보조선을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대각선으로 할 수도 있어. 둘 중에 뭘로 할까?
첫 번째 거.
이거?
네.
이걸 선호하는 사람.
아니, 요거요.
이거요?
네.
그 첫 번째랑 뭐가 달라?
그러니까 둘 다 상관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그려. 얘랑 평행하게.
그럼 제 사예요?
그럼 여기가 다 사, 여기도 사 이렇게 나오지.
네.
그럼 여기는 몇이야?
그리고 쟤는 삼.
삼이니까 이제 여기를 구하는 거야. 여기를.
그러면 오분의 이십일.
그럼 이제 오 대 칠은 삼 대 X다.
나 왜 이분의 사십일이 나와?
이분의 사십일?
그러니까 좀 아니야.
오 대 칠은
아, 오 미친, 나 분모 잘못
나 오분의 사십일 나왔는데.
X 몇 나와?
오분의 이십일.
오 분의 사십.
그럼 오분의 이십일에다가 사를 뭐 하면 되겠어?
아,
더해요.
더하면 되겠지.
저 분모 잘못 구했어요.
오분의 사십일. 와.
잠시만.
나왔어.
너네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 평행선들이 있으면 항상 일 층, 이 층 전체 이렇게 나누는 게 습관이 돼야 돼. 근데 얘는 건물이 무너졌어.
아이고, 불쌍하네.
그러니까 원래는 평행선들이 보통 이렇게 있잖아, 문제 풀 때. 근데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무너진 세상.
근데 어쨌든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지. 그럼 만약에 이쪽을 일 층이라고 하면 여기가 몇 층?
이
칠.
이 층. 이건 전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때 너네가 일 층과 이 층의 비율을 빨리 찾아야 돼요. 자, 잘 보면, 자, 민준티비 여기 봐봐.
대단해.
여기 보면 모래시계가 숨어 있어요.
그죠?
모래시계는 결국에 마주보고 있는 삼각형끼리 닮음이다.
네.
닮은 비율 오 대 삼이지. 그러면 얘랑 얘도 몇 대 몇이야?
오 대 삼.
자, 이거 되니 지금?
오분의 삼십육.
너 돼? 돼? 자, 요놈이랑 요놈의 대응변이 여기랑 여기야, 맞지? 네. 그치? 오 대 삼이니까 여기 대응변끼리도 오 대 삼 이렇게 갈 거야. 그러면 어, 오 대 삼 나왔네? 그럼 얘네도 오 대 삼, 얘네도 오 대 삼 이렇게 되는 거야, 다.
Y는 오. 네.
다시 이렇게 잘렸잖아, 지금 다. 그치? 근데 여기가 오 대 삼이라며.
아, 그러네요.
그럼 얘네 때문에 잘린 모든 선분들이 여기 오 대 삼이면 여기도 오 대 삼, 여기도 몇 대 몇?
오 대 삼.
그럼 팔을 오 대 삼으로 나누면 y는 그냥 오가 되겠지.
오네요.
와, 대단하다.
일단 y는 오야.
와.
그 다음에 중요한 게 x는 얘들아 이거잖아. 이건 밑변이지, 밑변. 내가 밑변 구할 때 뭘 구하, 뭐 이용하라 그랬지?
닮음이요.
그러면 얘를 밑변으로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 이거지.
제요.
얘랑 닮음인 거 찾아.
위에 제.
이거지. 그러면 닮은 비가 삼 대 팔 돼?
팔.
아, 오 대 삼이라고 해서 틀렸네.
자, 여기가 오 대 삼이잖아, 친구들아. 그러니까 얘랑 요 놈의 닮은 비는 삼 대 팔 맞지?
네.
삼 대 팔은 x 대 오. 괜찮아?
X는
삼 대 팔은 x 대 오니까 x 몇이야?
팔분의 십오. 아, 빨리빨리 좀.
그래도 뭔가 어려운 것도 열심히 듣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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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도 삼 번에 이 번 같은 거는 무너지진 않았네요, 건물이.
집중해야 해요.
그냥 똑바로 보면 돼요.
아, 무슨 아저씨가 아저씨가 쌤 브로마이드 보고 텔러체 닮았다고
아, 선생님 아시면
자, 자 그러면 고은티비야.
했잖아요.
민준티비 여기 보세요. 자, 평행선이 이렇게 있을 때요. 여기도, 자, 이쪽도 일 층, 이 층 나눠지죠.
네.
일 층, 이 층 비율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모래시계 있죠?
네.
아, 빨리 찾네요. 모래시계 삼 대 사지 얘네 비율. 그러면 대응변 빨리 체크해. 얘랑 얘랑 대응변이니까 얘놈도 삼 대 사겠지.
네.
그럼 여기도 삼 대 사.
네.
자, 삼 대 사.
삼 대 사.
그 다음은 별로예요.
전체는, 전체는
칠 대.
칠. 자, x 구해야 되지.
네.
자, 민준아, x는 밑변이지.
닮은 꼴, 아니, 아니 닮은 꼴, 닮은.
닮음. 그럼 얘를 밑변으로 가지는 삼각형이니까 얘들아 여기서는 이거 써도 되고 아니면 이거 써도 돼. 너네가 편한 걸로. 만약에 내가 이걸 쓸 거야. 그럼 얘랑 닮음 이용해야 되고 이걸 쓸 거면 얘랑 닮음 이용해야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이걸로 할까 그냥?
오예, 나 맞았어.
네.
그러면 x 대 팔은 삼 대 칠.
칠.
돼?
X는 칠분의 이십사.
X는 칠.
아, 빨리빨리 좋네요.
주현아 괜찮아? 이해됐어? 원준이 괜찮아? 어, 지우 괜찮아?
선생님, 여기 Y가 어딨어요? Y가 없지 않아요?
누나 축하해.
그치. 이렇게 대충 만들어놨지?
왜 X가